어제 에어프라이어기로 피자 한번 구워봤는데 망해서 오늘 다시 한번 구워보기로 결정을 하였다. 오늘도 한번 참치 피자에 도전해보지. 헤딩아. 대충 됐는데? 여기도 어제랑 똑같이 피자를 고르고 한 칸 위에 넣었습니다. 그냥 한 칸 밑에 놓고 피자. 한 십 분 남았는데 이제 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일단 정지를 시켜놨는데 한 일 분만 더 해봐야겠다. 우와, 씨. 위엔 탔네. 여긴, 여긴 벌써 탔는데. 아이씨, 또 어떻게 꺼내냐. 꺼낸 거 간단하지. 여기를 잡고, 어우 씨, 아, 좋겠다. 다 익었나? 밑에 말랑말랑한데 위에만 존나 타는 것 같은데. 참치 피자 맥주랑 같이 먹어보지. 다 안 익은 것 같은데. 여기는 개 뭐지? 뭔가 이상한데 맛이. 여기는 하나도 안 익은 것 같은데. 원래 이런 거 도우가 맨들맨들한데 한 먹을만한데? 하나도 안 익었는데? 위에는 씨발 다 탔는데 뭐야 이거? 위에는 다 탔고 도우는 딱딱하지도 않고 뭐 그냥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냥 또 개막장이다. 피자 원래 이렇게 말랑말랑한가?
어제도, 어제도 밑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뭔가 이상하다. 망한 것 같은데. 뒤집어서 넣어서, 뒤집어서 넣으면 되겠다. 뒤집어서 넣고 한 오 분 정도 하면 되겠는데. 자, 될 대로 되라 이제. 위에만 익히면 괜찮아. 마음 아팠네. 보자. 이제 꺼도 되겠네, 저 정도면. 음, 밑에만 타네. 아휴, 모르겠다. 이해를 못하겠다 그냥. 씨. 어휴, 귀찮아 죽겠다. 이런 건 스피드다. 잡고 바로 간다. 일단 뒤에는 다 그래, 이렇게 단단해야지 피자가. 아까 씨발 뭐 그냥 씨발 껌 씹는 줄 알았네. 아, 먹기도 귀찮다 씨. 그냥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. 여기, 여기, 여긴 좀 타긴 탔는데 여기만 빼고 먹으면 되겠는데. 음, 이제 바삭바삭한데 아까보다 낫네. 그래, 미치 씨. 아까는 그냥 반죽, 그냥 반죽 물, 물 같은 거였는데 물. 이제 좀 먹을만한데. 근데 또 여기 탔네 씨. 어쨌든 끝.